아, 오늘은 전남 진도까지 왔습니다. 진도까지 와서 어, 지금 여긴 진도, 지금 저희가 어, 울림, 운림산방 주차장, 저희 굉장히 좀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여기는 주차장이 바로 주차장 옆으로 이렇게 일주문이 이렇게 있으니까 저희는 이쪽으로 등산을 시작해서 어, 운림산방 이쪽으로 해가지고 주차장은 또 거의 어, 무료 같아요. 무료고 입장 그냥 이런 식으로 와 있으니까 오늘도 한번 좀 즐겁게 한번 산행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코스가 지금 주차장에서 어, 주차장에서 쌍계사 쪽으로 쌍계사 쪽으로 올라가서 첨찰산 갔다가 보통 이렇게 이제 기상대 쪽으로 해서 덕신산까지 이렇게 한 바퀴 도는 코스가 있거든요. 저희는 여기에서 첨찰산에서 기상대 어, 안 들르고 바로 그냥 봉화골 쪽으로 이렇게 해서 아리랑비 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온 쪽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저 가위로?
오른쪽으로 가면 쌍계사, 왼쪽으로 가면 첨찰산 정상. 이렇게 저희는 첨찰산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왔다 또 이렇게 해야 되고.
지금 이게 다 동백꽃입니다. 동백꽃. 동백꽃이 많다고 하는데, 와, 여긴 거의 동백꽃이 다 굉장히 다 많네요. 거의 다 동백꽃인데, 여기는 산보다는 조금 이렇게 또 그냥 울창한 숲속? 동백꽃 나무들도 많고 하니까 무슨 느낌이 좀 다릅니다. 다른 산에 비해서 어, 동백꽃도 많고 하니까 어, 그냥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산 자체가 무슨 수목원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등산로도 이 남, 남해 쪽이 어, 저희가 저 팔영산이나 그런데도 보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장판을 이렇게 쫙 깔아놔서 어, 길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산행 내내 지금 다 보시면 동백꽃이, 동백꽃 나무가 많아서 동백꽃 필 때 오시면 굉장히 이쁠 것 같네요. 여기는 어, 전라도 진도의 첨찰산에 왔는데요. 어, 거의 등산로가 어, 보시면 이렇게 그냥 거의 둘레길 코스처럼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등산객보다 어, 보통 그 산책하시는 분, 막 뛰어서 올라가시는 분이라든가 이런 거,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길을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아, 오늘 저희는 첨찰산을 한 세 시간 예상하고요. 첨찰산 들렀다가 그 다음에 동석산까지 어, 일일 이 산으로 산행 계획을 잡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남해 쪽은 높이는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한 뭐 사백 미터 높아야 어, 한 사백삼십이 미터. 그 다음에 동석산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동석산 같은 경우는 암릉 산행이라서 조금 이제 아무래도 더 좀 볼거리가 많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꼬마터라는데 동백나무, 불, 불가시나무, 축생, 생산.
저희 계획이 바뀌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첨찰산이거든요. 여기까지 내려오려다가 지금 상황 봐서 덕신산 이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 더, 어, 갈 수도 있는데, 한번 저희가 올라가서 여기서 상황 봐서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 물 먹는 데도 있는데 먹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여기가 물 먹는 데도 있긴 있는데 저기 식수로 먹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여기는 거의 동백, 동, 동백나무 숲이라고 해도 그냥 동백나무 숲이네요. 그냥 다 동백꽃으로 지금 돼 있어서 오히려 소나무라든가 이런 나무도 찾기가 힘들고 다 지금 동, 동백나무입니다. 동백나무. 지금 보이는 이 나무들이 와 진짜, 야 여기 진짜 동백나무, 동백 꽃 피면 장관, 장관이겠네. 장관이겠어 지금. 숲이 예사롭지가 않아. 여기는 동백꽃 필 때 다시 와야 되겠다. 여기는 진짜로. 여기 동백꽃 피면 무슨 동화 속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숲? 아, 현 위치가 넓적바위 어, 갈림길인데 어, 오른쪽으로 가면 여기도 정상이고, 아 거리가 좀 다르구나. 왼쪽으로 가면 일 점 이 킬로미터, 오른쪽으로 가면 칠백 미터. 야, 산은 높진 않은데 금방 올라오네. 야, 아니 동백꽃나무가 진짜 많아요. 다 이게 다. 야 진짜
여기까지는 참 진짜 좋네.
뭐 동화 속에서 나오는 그런 데 같아.
여기까지는 참 좋아.
아, 물, 물 좀 먹고 갈까? 아, 제가 동백꽃은 여수 오동도하고 제주도밖에 모르는데, 아, 거기는 그냥 세 발에 피네. 여기는 그냥 첨찰산 그냥 전체가 그냥 동백꽃이구나. 계단에 진도라고 써있어. 진도 써있습니다. 계단에. 아, 저기 기상, 아, 관측소가 보입니다. 저기. 아, 여기 눈 오면 상고대가 진짜 멋있겠네요. 여기 눈 와서 올, 올 때도 보시면 나무들이 진짜 이쁘게 생겼어요. 와보시면 나무들이 진짜 이쁘게 생겼습니다. 아, 아이고, 바위도 하얀 색깔이고.
세상에 저가 이거는
저기가 정상인가 봐요. 저기가 기상관측, 기상 관측소고. 그러네. 저 봉화대 보이네. 저 봉화대 보이는 거 보니까 다 왔다. 첨찰산. 아, 다 왔어. 어, 트랭길 기준으로 딱 지금 한 시간, 딱 한 시간 걸렸습니다, 지금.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바다가 여기 있어야, 중간에 있어야 저 해남이란 말인데.
에...
아, 여기 바다 있구나. 저 보니까 섬이다. 저 보니까 하얗게 저 밑에 바다다.
아,
아, 맞다, 맞다. 저 해남 맞다.
첨찰산 봉수.
이게 첨찰산 이게 산에 한자의 의미가 있네. 첨자는 소설 첨자에다가 찰자는 관찰, 살펴볼 찰자. 여기 이제 여기가 저쪽에 바다 뒤쪽을 그 관찰하기 좋다. 예를 들어 임진왜란 때 같은데 여기서 관찰하고 봉수 올리고 첨찰산 뾰족 솟은 첨찰, 뾰족 솟아났다는 첨자고 찰자는 살핀다니 경찰할 때 찰자거든.
아, 아, 여기가 그게 그 뜻이에요? 아, 부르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딱 돌출돼 가지고 주변을 잘 관찰하기 좋은 산이다.
첨찰산.
첨찰산.
여기 있네, 일 코스. 이렇게 해서 네 시간 소요인데요. 여기까지 네 시간?
이게 전체 전체.
네, 전체.
전체.
예, 지금 요렇게 요렇게 하면 네 시간 코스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열두 시 인작 도착이야.
예, 우리는 일 코스로 가야 되겠네. 이렇게 첨찰산까지 왔으니까 기상대, 두목재, 덕산, 덕신산, 화개봉, 학정봉 주차장까지.
응. 없어. 없어. 어, 그걸 받아야 돼? 아.
여기에서 바로 틀어서 덕신산 등산 입구 나옵니다. 기상대를 옆길로 해서 가시면 어, 덕신산 가는 그런 이런 길목이 나옵니다. 저희는 지금 울림, 운림산방 주차장에서 첨찰산까지 한 시간 정도 걸렸고요. 첨찰산에서 지금 덕신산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길은 이렇게 보시면 이게 트레킹 코스 정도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길이 잘 되어 있고, 산은 낮은데 문 멧돼지가 있나 봐요. 그 멧돼지 그 대변도 있고 막 땅을 파헤친 부분이 굉장히 많아서 어, 멧돼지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점을 조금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남쪽 지역이라 그렇게, 어, 한 영상 한 오 도, 육 도였는데 또 산에 올라와서 바람 맞고 하니까 거의 뭐 체감온도는 영하 일, 이 도 정도? 그래서 겨울 산행은 항상 날씨가 좋아도 준비를 철저히 하셔야, 어, 안전사고 좀 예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뭐 약간 저 덕신산 올라가도 여기, 여기만 올라가면 또 오르락 내려가가지고 뭐, 뭐 별거 없네.
여기가 상록 수림이네요.
예, 예.
우리가 온 데가. 아,
가만있어 봐, 여기
어쩐지 여기가 상록 수림이구나. 천연기념물이라는 곳이 여기구나.
배낭 치우고 가게.
음, 우리가 여기고 기상대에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내려오는 길 이쪽이 이렇게 상록수림 천연기념물 백칠 호 정도 되고, 저희는 덕신산, 덕신산 갔다가 요렇게 쭉 따라서 화개봉 요렇게 해가지고 다시 주차장으로 이렇게 내려가려고 합니다. 지금 이쪽 길로 우리 저기, 저기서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내려가면 그냥 저희가 왔던 운림산방 주차장이거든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가면 되는데, 저희는 이쪽으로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뺑 돌고 이런 식으로 갈 예정입니다. 아, 난이 꽃이 피는구나.
어, 난꽃피기가 더 힘들다.
그러니까 덕신산 정상봉을 지나온 것 같아요. 아, 정상봉이 없었는데 지금 정상봉을 그냥 우리가 못 찾은 건지 아니면 정상봉이 없는 곳인지. 일 점 사 킬로미터 왔네. 정상에서 현재 두 시간 이십삼 분째 어, 지금, 지금 트레킹 중이고요. 어,
어? 학정봉 그럼 아직 남았네. 여기 더 가야 학정봉을.
아, 야, 아, 이쪽은 뭐 바다가 안 보이는 데가 없구만. 그냥. 이제 우리 저희는 이제 쌍계사로 지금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덕신산 쪽은 뭐 어떤 봉우리라든가 어떤 표시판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도를 봐야 여기가 덕신산 정상이구나, 아니면 학정봉, 음, 봉우리구나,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전망대에서 바라본 곳이 거기가 학정봉입니다. 거기가 어떤 이정표가 없으니까 정확히 어디가 어딘지는 지도를 봐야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지금 총 거리는 쌍계사, 어, 거기에서 첨찰산으로 덕신산 이렇게 해가지고 총 키로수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어, 십 킬로미터 정도 나, 나오고, 시간은, 어, 평균적으로 네 시간을 여기서는 잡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어, 한 세 시간? 세 시간이 조금 안 되게 좀 이제 저희가, 어, 산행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코스가 거의 뭐 트레킹 코스 정도로 되니까 길이 좀 편해서 저희는 좀 이렇게, 어, 빠른 걸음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시간이 조금 단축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희는 다시, 어, 쌍계사 쪽으로 저희는 내려가서, 어, 점심을 먹고 동석산으로 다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편, 편백이고.
삼나무, 이게 편백나무?
어, 어, 편백이고.
이, 잎이 다르네요.
어, 잎이 다르지.
삼나무, 편백나무.
어.
아, 잎이 다르구나.
어.
새로운 거 알았네. 아, 이게 삼나무,
그냥 나무는, 그냥 나무는 똑같거든.
편백나무.
잎을 봐야 알아.
아, 어, 이 첨찰산 올라갈 때는 괜찮았는데 이 덕신산에서 쌍계사 내려갈 때는 이 낙엽이 길을 덮어가지고 지금 길이 어디인지를 모르겠네. 미끄럽기도 하고. 아이고, 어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미끄러. 세 시간 등산하는 것보다 한 삼십 분 내, 내려오는 게 더 힘드네. 딱 두 시간 오십팔 분, 세 시간 거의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아, 아, 다 왔다.
네, 맞아. 남농.